서울시 상공을 높이 날아오르는 이 남자. 그의 정체는 우리 동네 슈퍼히어로 캐셔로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넷플릭스 시리즈로 제작되어 올겨울 공개 예정인 웹툰 캐셔로의 원작 스토리입니다. 배우들의 라인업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준호 배우와 김혜준 배우, 그리고 이번에 폭군의 셰프로 인기 급상승 중인 이채민과 강한나도 이 작품에서도 나온다고 하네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주인공 강상웅은 쓸쓸하게 한강에 앉아 있습니다. 우연히 그와 동거하는 고등학생 동생 강상한이 그 모습을 보게 되었죠. 불길한 예감이 들었던 상한은 오빠가 다니는 회사에 전화를 걸었고 회사에서 잘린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상웅이 다니던 회사에서 받는 마지막 월급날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이 돌아가신 두 남매는 삼자체가 전쟁이었죠. 생활비를 위해서 동생이 근처 에이티엠에서 오빠의 월급을 인출하려고 하지만 통장에 돈이 한 푼도 없음을 알게 되고 그날 집에 들어온 오빠를 추궁하게 됩니다. 그날 밤 상웅은 보여줄 게 있다면서 동생을 데리고 공원으로 가게 되고 동생에게 아까 전액 인출한 자신의 돈을 잠시만 달라고 하고서는 그 돈을 자신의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철봉 앞에 서는 상웅은 잠시 뒤에 철봉을 뽑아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뿐만 아니고 철봉을 구부리기까지 했습니다. 상웅은 자신이 여러 가지로 시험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만큼 힘이 세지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눈앞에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모습이었죠. 호기심이 생긴 상아는 다시 집으로 가는 중에 상웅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그 돈 가지고 점프해본 적 있냐고 말이죠. 잠시 뒤 상웅은 동생을 안고 달나라까지 갈 듯 뛰어올랐다 내려왔습니다. 상웅이 이제서야 이런 능력이 있음을 알아챈 이유는 씁쓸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리네 삶이 그렇듯이 월급이란 것이 스쳐 지나가기에 항상 수중에 돈이 없었기에 눈치를 못 챘던 것이었죠. 며칠 있다가 가스요금, 수도요금, 통신비 등등 수중에 있던 돈을 쓰고 나면 힘이 사라지는 마법 같은 능력이었습니다. 상웅은 이런 힘이 주어진 것은 무언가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웅은 다른 회사에 면접을 보러 갔다가 공과금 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점프해보자고 생각하고는 동네 목욕탕에 굴뚝까지 점프해서 올라갔는데 그 순간 지갑을 떨어뜨리게 되면서 초능력이 사라지게 된 상웅은 난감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곧바로 상웅은 동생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소방관이 상웅을 구해주었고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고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오늘 아까 떨어뜨린 지갑을 한 여성이 주었다면서 상웅에게 전달을 해주었습니다. 아직 세상은 살만했던 것이죠. 상웅은 곧바로 회사에 취직을 했고 차비라도 아껴서 그 돈으로 초능력을 유지하려고 회사의 출퇴근은 점프로 이동하며 다니게 됩니다. 돈을 쥐고 있다면 초능력이 생기는 상홍은 돈을 손에 쥐고 있을 때면 어딘가 그 힘을 사용할 곳이 없는지 항상 신경을 쓰고 다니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상한은 정체를 가릴 수 있는 복장과 안경을 상홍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이제 상홍은 마치 마블의 영웅의 모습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돈만 있다면 영웅이 되는 상홍의 목격담은 도시괴담처럼 퍼지게 됩니다. 수경이랑 마스크를 쓴 남자가 나타나서 자동차를 들어올리려고 하다가 지갑을 달라고 하고선 괴력을 발휘했다는 괴담이었습니다. 다음날 상한의 학교에서도 난리가 나 있었습니다. 상한에겐 절친한 친구 미선이 있었는데요. 미선은 웹소설을 쓰고 있었고 같은 학급의 여학생으로 라이트노벨 소설가가 되겠다는 꿈을 위해 글을 쓰고 있었지만 공모전에 항상 낙선을 하고 있었죠. 이 모습이 안타까웠던 상한은 미선에게 자신의 오빠의 이야기를 소재로 주었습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 초능력이 생기는 사람의 이야기는 누가 들어도 흥미로운 소재였죠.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뉴스에는 십 층 건물에 화재가 나고 백여 명이 옥상으로 대피를 했다는 속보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얼마 뒤 속보에는 옥상으로 피난했던 사람들이 모두 구조되었다는 이야기가 뉴스에서 들려왔습니다. 상하는 아까 전 마요네즈를 사오라고 오빠에게 심부름을 보냈었는데 한참의 시간이 흘러도 오빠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얼마 뒤 이상함을 느낀 상한이 문을 열자 상홍은 문 앞에서 재를 뒤집어 쓴 채 힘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상홍은 십 층 되는 건물의 옥상에 화재가 난 것을 목격했고 곧바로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해주고 돌아왔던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턴 커뮤니티에선 난리가 났습니다. 수경을 쓰고 옆 건물로 뛰어갔던, 아니 정확히는 날아갔던 의문의 남자에 대해 사람들은 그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상홍은 유튜브에서도 핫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마스크와 수경으로 얼굴을 가렸기에 아직까진 아무도 그를 알아보진 못했죠. 누군가는 그 모습을 유튜브로 보고서 웃고 있었습니다. 자신만 있던 것이 아니라면서 말이죠. 사실 그녀도 비슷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지하철을 기다리던 수호는 자신의 앞에서 철로 밑으로 떨어진 취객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상하게 그녀는 소주를 마시더니 곧바로 철로 밑으로 내려가서 취객을 구했습니다. 그녀의 능력 발동 조건은 술이었던 것이었죠. 특이하게도 독한 술일수록 더 큰 힘을 낼 수 있지만 정작 본인은 술을 못 이겨서 힘을 쓴 다음 날엔 숙취에 시달리는 캐릭터였습니다. 어느 날 비오던 어느 밤 길을 가고 있던 수호는 뒷산도로의 절벽, 펜스에 걸려있는 트럭을 발견하게 됩니다. 수호는 곧바로 주머니에 있던 소주를 먹고 달려가게 됩니다. 그날따라 술이 별로 없어서 힘이 조금 딸렸지만 열심히 트럭을 끌었습니다. 그 순간 상홍도 밤하늘의 동네를 점프하고 있었습니다. 점프를 했던 상홍은 수호가 트럭을 끌고 가는 장면을 발견하고는 곧바로 그곳을 향하게 되었죠. 하지만 상홍과 수호가 함께 트럭을 끌어보았지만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서로를 마주보게 된 상홍과 수호는 동시에 외쳤습니다.
돈 좀 있어?
빨리 술 좀 사와.
잠시 뒤 독한 고량주를 사온 상홍, 그리고 술을 마신 수호는 힘을 합쳐 트럭을 구조하는 데 성공하게 되고 독한 술을 마신 수호는 기절하게 됩니다. 상홍은 수호를 끌어안고 하늘을 날아 자신의 집에 데리고 오게 되는데 잠시 바깥에 나갔다 들어오려던 상하는 집안의 낯선 여자의 신발을 보고 집에 들어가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했지만 집에 들어갔고 상홍에게 잠들어 있는 수호도 히어로라는 말을 듣게 된 상하는 마음을 놓았습니다. 세 명은 그대로 잠을 자게 되고 다음날 상홍은 회사에 가게 되고 잠시 뒤 일어난 수호에게 상하는 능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신의 오빠는 가지고 있는 돈만큼 힘이 세진다는 말을 하게 되는 상한이었죠. 상하는 자신의 오빠 용돈이 지난달 이만 원이었고 지난번 십 층 화재 사건에 히어로가 오빠였다는 것도 오빠가 이십만 원을 안주머니에 넣고 힘을 쓰는 물류창고에서 일하는 것까지 털어놓았습니다. 그날부터 수호는 자주 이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수호도 힘든 가정에서 살아왔기에 너무나 이해가 되기 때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상홍은 또다시 사고를 치게 됩니다. 공중에 있던 드론이 신기했던 상홍은 드론에 가까이 가게 되면서 하늘에 있는 상홍의 모습이 고스란히 방송되게 되었습니다. 조회수가 몇백만이 나왔던 그 방송 덕분에 복면 쓴 상홍은 또다시 유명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지난번 화재 때에 개라고 부르고 있었죠. 결국 또다시 상홍은 뉴스에도 나오며 화제가 되고 있었고 더불어 상한의 친구의 소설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상홍도 상한의 친구 미선의 소설을 재미있게 보고 있었습니다. 창작이긴 했지만 미선의 소설에서 주인공도 돈이 있어야 초능력이 생기고 사람들을 구하는데 돈이 없어서 고금리의 사채를 쓰는 히어로의 이야기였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의 이목을 분산시켜야겠다고 생각한 상한은 응원봉을 복면에 달아주었습니다. 물론 수호에게도 선물을 했습니다. 그날 밤은 매일 오던 수호가 오지 못했습니다. 수호는 학교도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 때문에 졸업도 못하고 검정고시를 준비 중인 어려운 집안이었는데 그날따라 수호가 아버지에게 폭행을 당하고 얼굴에 상처가 심하게 나는 바람에 상홍의 집에 놀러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며칠 뒤 서울에는 서구 지하철 공사장에 지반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다는 뉴스가 나오게 됩니다. 아주 거대한 싱크홀이 발생을 했고 깊이 이십오 미터가량으로 지반이 주저앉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집안에 묻혀있어 구조 작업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독한 술을 잔뜩 마신 수호는 복면을 쓰고 사람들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수호가 하고 있던 복면으로 인해 인터넷은 뜨겁게 됩니다. 유출된 군사용 강화외 골격, 탈출 실험체 외계인 등등의 이야기였죠. 역시 상한의 계획대로 흘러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이제 상홍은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얼마 뒤 상홍에게서 편지가 오게 됩니다. 힘들었던 상홍이 보낸 편지는 딱 두 글자였습니다. 돈 좀 이라는 글자였죠. 그렇게 잘 지내는 상홍이었습니다. 상홍이 군대 간 사이에도 수호는 히어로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또 다른 능력자가 존재했었는데요. 어느 태권도 체육관에서 한 남자는 자신의 고민을 사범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신의명으로 자신은 이번에 대회를 나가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고, 어디가 아픈 거냐고 묻는 사범에게 의명은 동전을 두 손가락으로 잡고서는 몸이 이상하다고 했습니다. 잠시 뒤 의명은 동전을 구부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전은 구부러지지 않았죠. 정신이 이상한 건가 의심을 하게 되는 사범을 앞에 두고 의명은 분명히 어제는 동전이 구부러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찰나 체육관에 윤주라는 아이가 물건을 가지러 왔다고 들렸습니다. 윤주가 왔다가 나간 사이에 의명의 손에는 동전이 구부러진 채 놓여 있었습니다. 그 뒤로 믿을 수 없던 사범은 곧이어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곧바로 눈앞에서 동전 열 개를 구부리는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고 다음 날에는 의명이가 샌드백에 킥을 하자 샌드백이 부서져 버렸습니다. 의명은 자신이 대회에 나가면 사람이 죽을까봐 포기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의 능력의 원천은 누군가를 좋아하면 생기는 능력이었죠. 바로 같은 체육관의 윤주라는 아이를 좋아하면서 이런 능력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주가 묻지마 폭행을 당하게 되고 체육관에 못 나오게 되면서 의명은 자신이 사랑하는 윤주를 폭행한 범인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의명이 알고 있는 단서는 백칠십 센티미터의 사십 대 남자라는 정보뿐이었죠. 사실상 찾기는 힘들었지만 가만히 있지 않으면 자신이 견디기 힘들었기에 밤마다 건물 옥상에서 범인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화면은 바뀌고 어느 떡집이 보여집니다. 상웅의 능력은 사실 자연스럽게 생긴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이전 세대의 능력자가 있었던 것이죠. 이전 세대에 상웅이처럼 돈이 있어야 초능력이 생기는 사람은 할아버지 할머니 두 명이 있었습니다. 이 능력은 다른 사람에게 물려줄 수가 있었고 할아버지는 상웅에게 자신의 능력을 물려주었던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도 자신의 능력을 누군가에게 물려주고 싶어서 능력을 물려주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었죠. 능력을 전달하는 방법을 전달받은 할머니는 집에 가는 내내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착한 사람이고 누구에게 힘을 줘야 할지 계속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죠. 사실 능력이란 것은 가지고 죽어버리기라도 한다면 사라지게 되는 것이었기에 대를 이어서 능력은 전승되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수많은 고민 끝에 할머니는 아무 생각 없이 자신의 떡집에 일하는 직원의 여자친구 김민현이라는 소녀에게 능력을 전달하게 됩니다. 민현을 관찰했던 할머니는 민현이 능력을 어떻게 발현하는 걸 모르는 것 같아서 돈을 가득 담아서 부적이라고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절대 몸에서 떨어뜨리면 안 된다고 덧붙였죠. 그날부터 민현은 묻지마 폭행하는 사람들을 배트맨처럼 옥상에서 지켜보고 사람들을 지켜주는 히어로가 됩니다. 오늘도 평소처럼 건물 사이를 날아다니던 민현이었습니다. 그런 민현을 지켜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의명이었습니다. 자신과 같은 능력을 지닌 민현을 발견하게 된 의명은 곧바로 민현과 만나게 됩니다. 그날 이후 의명과 민현은 옥상에서 마주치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제 등장인물들이 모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사실 민현의 친구는 상웅이 목욕탕에서 떨어뜨린 지갑을 주워준 친구였습니다. 민현의 친구는 상웅의 집에 찾아왔지만 상웅이 없었습니다. 상한과 상한의 친구, 그리고 민현의 친구, 이렇게 세 사람은 집에서 차를 한잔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에 상웅의 이야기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된 상한의 친구 미선에게 한 통의 메일이 오게 되고 메일 내용에 대한 내용을 의논하게 됩니다. 내용은 싱크홀을 연구하는 연구원인데 대단히 위험한 대규모 싱크홀이 발생하게 될 거라는 것이고 시민들이 그곳에 오지 못하게 제발 도움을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연구원은 미선이 분명히 히어로를 알고 있다고 예상을 하고 미선에게 메일을 보냈던 것이었습니다. 때마침 함께 있던 민현의 친구가 자신도 도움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결국 군대에 있던 상웅도 휴가를 나오게 되면서 초능력자 네 명이 모이게 됩니다. 네 명은 싱크홀이 일어나는 그 장소에 초능력자들이 싸우는 모습을 연출해서 시민들이 도망가게 하려는 작전을 실행하게 됩니다. 결국 히어로들은 싱크홀이 일어나기 전에 초능력자들끼리 전쟁이 난 것처럼 연출을 하고 잠시 뒤 싱크홀이 발생하게 되면서 시민들을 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웹툰의 내용이었는데요. 드라마에서는 상당히 많은 부분 각색이 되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설정은 그대로 따르지만 원작에서는 상당히 인기 있던 캐릭터였던 수호는 김병철 배우가 변호인이라는 이름으로 변경되고 자칭 대한 초능력자 협회 수장으로 초능력자를 사냥하는 미스터리 단체 범인회에 맞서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원작에서 상홍은 군대를 가지만 아마도 군대를 다녀온 이후로 이야기가 각색될 듯 보여지며 빵을 먹으면 염력을 쓸 수 있다는 방은미라는 캐릭터가 추가가 되었고 김향기 배우가 나온다고 합니다. 또한 폭군의 셰프에서 강렬한 배역이었던 강한나는 재벌 집딸이자 빌런으로 나온다고 하며 이채민 배우는 아직 배역이 미공개더라고요. 아마도 드라마에선 신희명 캐릭터로 나올 것도 같지만 의외로 악역으로 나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드라마의 배역에선 신희명이란 이름이 없는 걸로 보면 삭제된 것도 같은데요. 그런데 상당히 재미있는 부분이 초능력자를 사냥하는 단체가 존재하고 강한나는 재벌이자 빌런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초능력자와 초능력자를 사냥하는 재벌이라는 구도로 갈 것도 같습니다. 상당히 소재만으로도 재미있는 원작인데요. 여러분들은 상웅이처럼 초능력이 생긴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저라면 유튜브 조회수를 달달하게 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드라마 플렉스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